자, 반갑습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큐플레이입니다. 큐플레이 저번 시간에 무엇을 했는가 하면은, 저번 시간에 연상 퀴즈, 연상 퀴즈 주토피아를 못 맞췄습니다. 연상 퀴즈에서 주토피아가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서버 안정화 일부 현상 수정을 위한 점검이 이뤄집니다. 오전 여섯 시에서 여섯 시 삼십 분에서 아홉 시까지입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자, 올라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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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타자. 사람 있네요. 안녕하세요. 이, 이거 뭐지? 타자 게임? 타자를 치실 때는 띄어쓰기 문장 부호에 유의하세요. 아, 타자, 타자 빠르게 치는 거구나, 이거. 발명왕 에디슨은 사형 집행, 아, 아, 뭐야. 발명왕 에디슨은 사형 집행용 전기의자도 만들었다. 아, 뭐야. 발명왕, 아, 바닷새는 소금을 제거하기 위해 코에서 물을 분비해 과도한 염, 염분을 제거한다. 그. 어, 태국에는 코끼리 대변으로 만든 종이가 있다. 문제 사. 거미는 거미줄을 재활용하기 위해 종종 자신의 거미줄을 먹는다. 쉽지 않네. 다들 이거 잘하시네. 하마의 땀은 붉은색으로 자외선 차단제 역할을 한다. 좋았어. 그래도 이게 시간초라든가 뭐 그런 게 없다 보니 다행이구만. 아, 시간초 있나? 낙타는 물을 한 번에 많이 마셔 저장할 수 있다. 아, 으악.
내가 틀리면은 저 사람들 끝나나? 올라타자 다시, 다시 <laughs> 만든 것 같은데? 저분들 올라타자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인가? 근데 제가 타자가 느린 것도 있어요. 타자가 빠르지 않습니다. 가볼까? 이거 뭐야? 바이러스 도움말. 인접한 곳으로 이동할 때 바이러스가 복제되어 두 개가 됩니다. 두 칸 이동할 때는 본체가 적 복제하거나 이동했을 때 인접한 바이러스들이 모두 자신의 바이러스가 됩니다. 뭐지? 레디가 된 건가? 렉인가? 버그인가? 어, 버그인가? 예? 아, 바로 시작돼버리네. 어, 이야, 이거 조커가 두 개구먼. 이야, 이거, 이거 굉장한걸? 조커가 내가 두 개가 있어. 이거 먹어. 조커는 마지막에 꺼내야 제맛이지. <laughs> 조커는 맨 마지막에 꺼내야지. 아, 뭐 하는 거야? 왜 자꾸 공격을 하시지? 이 사람들이 자꾸 왜 나한테 자꾸 공격하지? 어허, 자꾸 공격 카드 하면 안 되지. Q를 써버려?
공격카드 제발. 나에게, 나에게 공격을 해줘. 이로, 이, 공격! 이겼다. 자, 나의 승리다. 어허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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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의 승리다. 호호호. 조커가 두 장인 이상 나의 승리지. 히히히. 아하. 나가기 예약이라니. 어? 그냥 알아서 시작되나 보네, 이게. 음. 사 번, 오 번. 아니, 하나도 변경이 안 되잖아. 뭐 하는 거지? 저 사람들 왜 카드만 받고 있지? 끝이 아니란 말인가? 안 돼! A카드라니. 좋았어. 오우, 끝날 뻔했는데 공격카드 나이스. 아, 이런. 안 끝나버리고. 이런. 클로버? 저거 나머지 하나 카드가 클로버다. 음. 그렇지, 카드 받으시고. 그렇지. 어, 나 받을 뻔했다. 클로버잖아, 저 사람. 그렇지. 음. 아, 내가 받겠네. 아니, 끝나겠는데? 그럼 클로버잖아. 클로버 냈고. 끝났네. 이런.
연상 퀴즈 안 되나? 여기는 조용한데. 연상 퀴즈. 아위 사람 좀 더 모으고. 예, 예. 뭐야? 바이, 바이, 바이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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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육십 초를 기다리라는데. 육십 초라니. 이럴 수가. 육십 초를 어떻게 기다려? 아닌 것 같은데.
육십 초라니. 음. 오. 음. 드디어 당신, 어, 아이, 두 타임. 락발라더. 아이폰 경쟁. 갤럭시. 닌텐도. 인텔리전트 <laughs> 에들링. 요아정. 요거트. 아이스크림. 요거트 아이스크림.
요거트 아이스크림 정식 뭐 그런 거 아닌가? 사십 점을 향해 달려. 문화, 문자, 한글, 세종대왕. 어? 아, 오, 아이브라보, 떼보자, 동물농장, 낙타, 농장, 낙타, 주니어 네이버. 아, 주니어 네이버의 동물농장이라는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음, 그거 말하는 건가? 비너스, 헤파스토스, 사랑, 아리스토, <laughs> 아리스토텔레스, 아프로디테. 어디 보자. 이완용 아닌데? 어, 일제감정, 감전, 감정, 을사오적, 엠씨, 전현무. 그냥 뭐 엠씨만 해도 뭐 전현무로 다 나- 나오는구만 이게. 전현무밖에 없으니까 문제. 주식콜, 투게더, 싸움, 저담배, 꽃게랑, 햇반. 뭐야, 빙그레. 뭐야. 루이지, 파이프, 코인, 공주, 버섯, 슈퍼 마리오. <laughs> 마리아, 이런.
<laughs> 신해철, 휴베르트 가곡, 마왕, 파라곤, 가오, 어, 카트라이더, 뭐요? 자, 우루스, 스포츠카, 람보르기니. 나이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